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실력 이상의 일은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 육십 년생, 일도 일이지만 건강도 생각해야 할 시기이다. 칠십이 년생, 구설수에 오르게 되니 말조심을 해야 한다. 팔십사 년생, 자기 자신을 아는 자가 현명한 사람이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너무나 지쳐있다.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 육십일 년생, 가던 방향을 고집해야 한다. 칠십삼 년생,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자금이 부족하다. 팔십오 년생, 어려울수록 중심을 확실하게 잡고 집중해라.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쉽게 생각해 보아라. 육십이 년생, 부와 명예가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 즐거워해라. 칠십사 년생, 오늘은 파란색 계통의 옷을 입는 것이 길하다. 팔십육 년생, 정신을 바로잡아라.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목에 너무 힘이 들어가는 것을 주의해라. 육십삼 년생, 모험심이 생긴다. 여행을 떠나라. 칠십오 년생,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다. 팔십칠 년생, 당신은 사람들과 어울리게 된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마음을 편히 가지고 여행을 다녀와라. 육십사 년생, 옛 동료를 만나게 되니 고집을 피우지 마라. 칠십육 년생, 새로운 일에 착수하는 것은 불리하다. 팔십팔 년생, 참고 인내하면 노력의 결실이 있겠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자신의 생각을 펼칠 기회가 오면 확실하게 어필해라. 육십오 년생, 지금의 방식에서 약간의 변화를 주는 것이 좋겠다. 칠십칠 년생, 자신도 모르게 거만하게 행동할 수 있으니 주의해라. 팔십구 년생, 고민하던 이성을 문제가 해결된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 특히 이성을 조심해라. 육십육 년생, 늘 즐거운 기분을 유지하도록 힘써라. 칠십팔 년생, 오래전부터 만나고 싶어하던 귀인이 찾아온다. 구십 년생, 하루를 조금 더 즐겁게 활기차게 살도록 해라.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게 된다. 육십칠 년생 사치에 주의해라. 망하는 지름길이다. 칠십구 년생 이성 문제로 고민을 하게 된다. 구십일 년생 주위 사람들에게 칭찬 또는 인정을 받게 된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지금의 자신의 상태에 만족하는 것이 필요하다. 육십팔 년생 겸허하고 근면한 마음을 가지고 다툼에 주의해라. 팔십 년생 시기적으로 좋지 않으니 좀 기다려야 한다. 구십이 년생 신중하게 생각하고 실천에 들어가라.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건강을 생각해서 잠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 육십구 년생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바라지 마라. 팔십일 년생 동쪽에서 귀인이 찾아와 도움을 준다. 구십삼 년생 치읓, 비읍자 성을 가진 사람을 사귀면 길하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만들어라. 칠십 년생 적극적으로 밀고 나아가라. 즐거운 하루가 된다. 팔십이 년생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만 주의하면 좋은 하루가 되리라. 구십사 년생 학문에 대한 열정을 갖는 것이 길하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뜻밖의 사고를 당할 수 있다. 조심해서 행동해라. 칠십일 년생 사회는 냉정하다. 주위를 잘 살펴라. 팔십삼 년생 밖의 일보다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살펴야 한다. 구십오 년생 새로운 사람들 중에 귀인이 있으리라.